안녕하세요. 우리의 찬란한 역사를 알고 있습니까? 우리의 찬란한 역사를 찾아 떠나봅시다. 출발! 한국 역사의 미스터리 이야기입니다. 여섯 번째, 중국 대륙에 있는 미스터리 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중국 강소성 옌청시에 위치한 몽롱탑이 있습니다. 몽롱탑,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안개탑입니다. 우물에 거미줄이 쳐져 있어서 목숨을 구했고 거미줄 쳐져 있는 우물의 모습이 안개 같다고 하여 안개탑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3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하로는 대략 2m 정도 있다고 합니다. 탑 건축 시기는 당나라 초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5층 팔각탑이었는데 태풍으로 인하여 탑 윗부분인 4층과 5층이 파괴되어 지금 현재는 3층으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전설에 의하면 당태종인 이세민이 고당 1차 전쟁 때 순찰을 나갔다가 도망가다가 우물 안에 숨어 목숨을 건졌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전설이라고 말하면 말로써 오래전부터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진 이유는 방송국에서 역사 다큐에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내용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은 당나라 제2대 황제이며 재위 기간은 626년부터 649년까지입니다. 당태종 이세민은 직접 군사를 이끌고 고구리 원정에 나섰습니다. 전설과 연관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문제는 몽롱탑의 위치입니다. 강소성 옌청시 위치에 있습니다. 삼국사기의 내용으로 보면 이곳까지 고구리 군대가 올 일이 없습니다. 바이두 백과의 몽롱탑 내용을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당태종 이세민이 군대를 이끌고 동방 원정에 나갔을 때 옌청 주변 해변에 군대를 주둔시켰다고 합니다. 흐릿한 달밤에 리세민은 말을 타고 혼자 진영을 순찰하던 중 우연히 적 진영 근처의 해변에 침입했고 적 진영의 사령관 가이수엔에게 발각되어 즉시 말을 타고 쫓아갔다. 리시민은 서둘러 말에게 후퇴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말은 길을 선택하지 않고 진흙탕 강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에서 뛰어내려 걸어서 탈출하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는 말은 우물을 보고 우물 속으로 뛰어들어 숨었습니다. 가이수엔은 그를 우물까지 쫓아갔지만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우물 입구에 완전한 거미줄만 보았고 우물 안에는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여 캠프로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용 중에 해변에 침입했다고 합니다. 그 해변 중에는 적 진영 근처의 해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세민의 말은 진흙탕 강에 갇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삼국사기의 내용 중에 이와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삼국사기 고구려본기 645년 요동에 이르러 요수를 건너는데 요택이 진창이었으므로 수레와 말이 지나갈 수 없었다. 장손 무기에게 명하여 만명을 거느리고 풀을 베어 길을 메우고 물이 깊은 곳은 수레로서 다리를 만들게 하였다. 황제가 몸소 말채찍에 풀을 묶어 이를 도왔다. 삼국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요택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택이라고 하면 늪이나 해변가의 뻘을 말합니다. 그곳의 지역 이름이 요택인가 봅니다.
늪이나 뻘이면 진흙입니다. 해변이라고 말하는 부분에서는 진짜 바닷가인지 아니면 강가인지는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이와 같이 전설의 내용과 삼국사기의 내용이 연관되었다는 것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위치가 문제입니다. 중국에서는 왜 이러한 사실을 그대로 공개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이 적진영 해변 근처까지 왔다라는 문장에서 보면 강소성의 지역 일부는 고구리의 땅이었다고 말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산동성과 강소성의 일부는 고구리의 영토였다고 한다면 정말인지 말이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옌청시는 과연 당나라 때부터 지금까지 지금의 위치에 있었을까 하는 의심이 듭니다. 몽롱탑 아래에는 지하궁전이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구글 번역기로 번역한 것이어서 많은 부분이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934년 도문화국이 이곳을 탐사하러 왔고 지하 42cm 높이의 지하궁전을 발견했다. 지하궁전은 팔각형으로 한 변의 길이가 55cm, 깊이가 147cm이고 남쪽으로 통로가 나 있으며 길이는 2.14cm이다. 지하궁 북쪽에는 높이 69cm, 길이 39cm의 미주호가 있는데 그 위에는 높이 34.4cm, 길이 65.7cm, 너비 35.2cm의 돌문자가 있다. 표지 윗면에는 유물편지라는 네 글자가 글자로 새겨져 있고 편지 안에는 100여 개의 태평통보 동전과 노란 비단으로 감싼 은관이 묻혀 있습니다. 은관의 크기는 길이 9cm, 너비 5.5cm, 높이 6.7cm입니다. 상단 덮개에는 원풍 8년이라는 문구가 숨겨져 있습니다. 내부에는 유물, 만호, 유리수정, 빨간 구슬 옷과 여러 식물 줄기가 있습니다. 청나라 광서가 쓴 분영현실기에 따르면 몽우탑은 당나라 무덕 3년 620년 애징 회사 앞에 건립되었다고 한다. 탑의 구조, 양식, 기술 등의 측면에서 명나라 때 재건된 탑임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지하궁에는 74cm 아래로 나무판이 깔려 있는데 그 밑에는 다진 돌을 기초로 한 나무 말뚝이 여러 개 놓여 있다. 그러므로 이 탑은 송나라 때 세워졌음이 틀림없다. 내부의 유물은 명나라 재건 과정에서 꺼내어 다시 지하 궁전에 안치했습니다. 이 탑은 지역 종교사와 명나라 벽돌탑 지하궁전의 구조를 이해하는 데 귀중한 사례를 제공합니다. 발굴된 매장 유물 편지는 역사적, 예술적 가치가 높은 송나라 유물입니다. 지하궁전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은 지하궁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센티미터의 단위로 보면 정말 이상한 말입니다. 그것들을 무시하고 보면 이곳의 탑은 송나라 때 만들어졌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명나라 때 보수공사를 했다고 하는 것 또한 말이 됩니다. 그럼 몽롱탑의 전설에 나오는 옌청시의 해변은 과연 어디일까요? 이곳은 당나라 시기에 옌청시가 아니었다는 말이 됩니다. 전설과 이어지는 탑을 만들기 위해서 명나라 때 다른 곳에 위치해 있는 옌청을 이곳으로 이전하고 몽롱탑의 전설도 이전해 와서 몽롱탑을 건설했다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지하궁전의 이야기가 이상하지만 유물이 나오고 지하에 무엇가가 있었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송나라에서 건설하고 명나라에서 보수공사를 한 것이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여집니다. 실제로 당태종이 건설한 몽롱탑은 존재했고 그 위치를 모른다고 봐야 합니다. 한반도에 있는 삼국시대라고 하면 이곳에 고구리 군대가 있었다고 말하기는 너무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한반도에 있는 삼국시대라고 하면 명나라에서 이곳으로 옌청이라는 지역명을 옮기고 몽롱탑을 건설했다고 보여지기 힘든 부분도 있습니다. 대륙삼국이라고 하면 이곳에 고구리 군대가 있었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당나라가 이곳까지 왔다고 보여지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백제가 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백제는 고구리와 화친을 맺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대륙삼국이라고 하면 명나라에서 이곳으로 옌청이라는 지역명을 옮기고 몽롱탑을 건설했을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당나라 옌청이 어디냐에 따라 옌청을 동쪽으로 옮겨버림으로써 대륙의 동쪽 끝은 당나라 땅이다라고 말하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보다 엄청난 역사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엄청난 역사를 숨기기 위해서 가진 노력을 했고 풀리지 않는 이러한 몽롱탑의 이야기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몽롱탑의 위치는 앞으로도 풀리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당나라의 위치가 어디였기에 이러한 일이 발생했는지는 모르지만 신만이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란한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